코앞으로 다가온 민족 대명절 설날. 올해는 부모님께 어떤 선물을 해드릴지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매년 똑같은 용돈, 뻔한 건강식품. 이제는 부모님께 진짜 필요한 매일 쓰시면서 자식 생각하게 만드는 특별한 선물을 해드릴 때입니다. 느려터진 스마트폰 때문에 답답해하시는 부모님, 작은 글씨가 안 보여 미간을 찌푸리시는 모습 혹시 보신 적 없으신가요? 자녀들과 영상통화 한번 하기도 어렵고 최신 앱은 설치조차 힘든 낡은 휴대폰은 이제 그만! 대한민국 일 등 휴대폰 성지, 저희 유현통신이 설맞이 효도 특가폰을 역대급 조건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안 사시면 무조건 손해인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혹시 다른 데가 더 싸지 않을까? 걱정은 접어두세요. 유현통신은 설 연휴를 앞두고 전국 최저가를 위해 마진까지 포기했습니다. 한정 수량으로 긴급 확보한 물량이니 고민하는 순간 품절입니다. 복잡한 요금제, 어려운 기능, 걱정 마세요. 데이터 이전부터 카카오톡, 은행 앱 설치, 글씨 크기 키우기 등 부모님이 바로 쓰실 수 있도록 완벽하게 세팅해드립니다. 이렇게 친절한 곳은 처음이라는 칭찬, 괜히 듣는 게 아니죠. 쓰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 다시 찾아주세요. 끝까지 책임지는 유현통신의 에이에스 정책. 이래서 다들 역시 휴대폰은 유현통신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설 연휴 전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효도폰 재고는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유현통신으로 오셔서 전문가와 상담받고 부모님께 최고의 명절 선물을 안겨드리세요. 전화 문의, 카톡 문의 언제나 환영입니다.